안녕하세요. 개똥옴마입니다. 저는 천구백칠십 년생 개띠입니다. 곧 쉰한 살이 됩니다. 근면성실한 개똥아빠랑 중학교 삼 학년인 개똥이와 함께 서울에서 살고 있고요. 콧구멍만한 전빵을 온라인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. 우연한 기회에 블로그를 시작해서 일 년 사 개월째 배워서남주자 by 개똥엄마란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블로그의 내용은 제가 좋아하는 걸로 꾸미고 있습니다. 여행, 책, 절약 꿀팁, 그리고 삶이 주는 깨달음 등 다양한 내용으로 제 놀이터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블로그를 운영하다 보니 컨텐츠의 힘이 참 크구나란 깨달음을 얻게 되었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유튜브에 도전해봅니다. 물론 이미 유튜브 계정도 있고 제 제품 관련된 내용은 업로드 되어 있습니다. 아직 유튜브를 어떻게 운영할지는 정하지 않았습니다. 일단은 제 제품 관련 내용을 꾸준히 올릴 겁니다. 이건 특정 분야의 전문가들이 사용하시는 제품이라 일반인 분들에게는 필요 없지만 자료 용량이 커서 유튜브 링크로 보내주는 게 편하거든요. 그래서 이용하고 있습니다. 제품 관련 내용을 제외하고 지금까지 러프하게 생각한 유튜브 컨텐츠로는 첫 번째, 디지털 기기에 소외되어 있는 사십 대에서 육십 대 분들에게 쉽게 쉽게 디지털 기기 사용에 대해 설명해 드리는 컨텐츠입니다. 제가 며칠 전에 이율 사 점 오 퍼센트 적금을 포스팅했는데요. 대부분 은행 비대면 계좌 개설에서 와르르 무너지시더라고요. 온라인으로만 가입할 수 있는 계좌였거든요. 이런 경우를 너무 많이 봅니다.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 어떤 부분을 두려워하시는지 알기 때문에 더 쉽게 알려드릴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. 두 번째는 내 맘대로 신문 읽기입니다. 커다란 신문을 펼쳐서 읽는 걸 좋아하는데요. 특히 전 정치면은 아예 안 보고 경제면, 사회면, 문화 요런 거 너무 좋아합니다. 하루에 기사 하나를 선택해서 읽고 제 생각을 그냥 얘기하는 겁니다. 내 맘대로 말이죠. 이웃님들 어떤 컨텐츠가 좋은지 댓글 달아주시겠습니까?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개똥엄마였습니다.